뭐 진도를 남기는 건 좀 그러니까 되는 데까지 하자고. 사실 여기 정규분포? 이쪽은 선생님이 고등학교 때도 배워본 적이 없어. 선생님 때는 확률 이후로는 시험에 나온 적도 없고 나오지도 않았고, 그래서 학교에서도 가르쳐주지도 않고 학생들도 공부를 안 했어. 그래서 교과서 뒷부분은 그냥 이렇게 깨끗했어. 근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통계적 추정은 아직도 잘 안 나오는 부분이다. 문과에는 가끔 나오긴 하는데 요즘 수능에 잘 안 나온다. 용어부터 하자고. 자, 모집단과 표본. 모집단은 뭐냐면 어미 뭐야? 엄마 집단. 표본은 아들 집단이야. 그러니까 모집단이 있으면 이 중에 일부분을 표본을 뜯어내면 여기가 표본이고 여기가 이제 모집단인 거야. 오케이? 전수조사, 표본조사. 모집단을 전부 다 조사하는 걸 전수조사라 그래. 오케이? 예를 들어 학교 학생이 있는데 키를 전부 다 잰다. 이러면 전수조사고. 야, 1반 나와. 1반만 키를 잰다. 이 표본조사인 거야. 오케이? 자, 조사 대상 전체를 모집단이라고, 조사를 하기 위해 뽑은 모집단 일부분을 표본이라고 한다. 표본에 포함된 대상의 개수를 표본 크기라고 한다. 1반 나와! 했을 때 1반 인원수가 표본의 크기인 거야. 표본 크기. 오케이? 추출! 1반 나와! 하는 게 추출이야. 뽑는 게 추출. 오케이? 추출은 복원 추출, 비복원 추출이 있다. 오케이? 각 대상을 임의로 뽑는 걸 임의 추출해. 대충 막 뽑는다는 거야. 오케이? 조건을 갖춰서 뽑는 게 아니고 임의로 뽑는 거 임의 추출이라고 하고, 뽑은 다음에 다시 들어가! 하면은 복원 추출. 뽑은 다음에 버리면 비복원 추출. 복원이 안 된다. 그냥 용어고요. 아무 문제 푸는데 아무런 거시기 없습니다. 그냥 여기는 한번 쭉 소설책 있듯이 한번 읽어보면 돼. 자, 모평균과 표본 평균. 수학 전 단원을 통틀어서 가장 발음하기 어려운 단어입니다. 모평균, 모분산, 모표준. 선생님 이 단어가 제일 싫어. 아니야, 이 단어가 제일 싫어. 표본, 표준 편차. 혀짧은 못한다 이거. 모집단의 평균, 모집단의 분산, 모집단의 표준 편차를 말하는 거고, 표본의 평균, 표본의 분산, 표본의 표준 편차를 말합니다. 오케이? 자, 여기 동그라미 1번, 2번은 뭐냐면 이거야. X바라고 하는 건 어떤 표본의 평균을 말하는 거야. 어떤 표본의 평균. 표본이 크기가 n개인 표본을 뽑았어. 그래서 x1, x2, x3에 이제 표본의 변수 값들이 있단 말이지. 이거를 다 더한 다음에 n으로 나오면 당연히 평균 나오겠지. 이게 표본 평균인 거야. 오케이? 이거는 분산인 거야. S제곱. 오케이? 응. 분산인 거니까 그냥. 구하는 공식이 여기라고 틀릴 이유가 없다.
다음 표본 평균의 평균, 분산, 표준 편차. 뭔 소리냐? 모집단이 있다. 모집단이 있어. 그럼 여기서 이제 표본 1을 뽑았어. 그럼 여기에 표본 평균이 있겠지? X바라고 합시다. 또 다른 표본을 뽑았어. 표본 2를 뽑았어. 그럼 여기에도 표본 평균이 있겠지? 그치? X바라고 하면 똑같네? 1이라고 하고 2라고 합시다. 이런 얘기. 오케이? 예를 들어 우리가 학교 뭐 700명이 있어. 700명에 뭐 신발 사이즈를 잰다고 해보자. 뭐 키가 크면 발이 커지겠지만 뭐 발이 작을 수도 있잖아요, 그치? 700명이나 되니까 발 크기를 다 잴 수가 없는 거야. 귀찮은 거지. 7,000명이라고 하면, 7만 명이라고 하면 다 조사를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임의 추출을 하는 거야. 오케이? 임의로 막 선정을 한다고. 맘대로. 누구 나오세요? 누구 막 선정을 하는 거지. 대통령 선거를 하려고 그래. 누구 뽑을 거예요? 전 국민한테 물어볼 수가 없단 말이지. 그래서 임의 추출을 하는 거야. 전화를 막 누르는 거지. 전화번호를 막 눌러. 받으면 누구 뽑으실 거예요? 아, 저는 학생인데요. 그럼 실패. 오케이? 전화를 막 눌러. 누구 뽑으실 거예요? 전 기권할 건데요. 전 여행 가요. 조사를 하는 거예요. 그게 표본 조사인 거라고. 그러면 표본을 여러 개를 뽑는 거야. 여러 개. 이렇게. 표본 여러 개 뽑으면 표본 평균도 여러 개가 나온다고. 그치? 그러면 표본 평균들의 평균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얘기야. 표본 평균들의 평균은 표본 평균들이 여러 개 나오는데 얘는 그러니까 x1, 두 번째 표본의 평균, 세 번째 표본의 평균, 네 번째 표본의 평균 이렇게 간단 말이지. n번째 표본의 평균 나누기 n을 하면 이게 이건데 이거는 모집단의 평균하고 같습니다 라고 하는 얘기야. 모집단의 평균과 표본 평균들의 평균은 같다는 게 알려져 있다. 우리는 그냥 쓰기만 하면 되는 거야. 통계적인 지식이야. 오케이? 왜 그런지는 알려주질 않아. 그냥 외우는 거야. 표본 평균들의 분산은 모집단의 분산을 표본 크기로 나눠주면 된다는 게 알려져 있어. 그냥 공식이야. 그냥. 표준 편차는 얘는 당연히 루트 씌운 거야. 그래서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뭔 말인지 알겠니? 이 공식 3개를 외워야 되고요.
대표 107번. 표본 평균의 평균과 분산. 잠깐, 잠깐 잠깐 긴장 떨어지면 말 꼬인다니까. 자, 모집단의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를 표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여기 있는 건 x야, x. 오케이? 모집단의 확률 변수야. 그러면 모집단의 평균 구할 수 있겠죠, 그쵸? 모집단의 평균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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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률이 다 똑같네. 확률이 다 똑같으면 가운데가 평균 나오게 돼 있어. 20이야, 20. 분산을 구해보면 몇 나와? 분산을 구해보면 125가 나온대. 125. 125는 뭐의 제곱이지? 15의 제곱인가? 이렇게 돼. 크기가 5인 표본을 복원 추출할 때, 아, 복원 추출이든 비복원 추출이든 상관없어. 그리고 대부분의 추출은 복원 추출이야. 오케이? 개수가 아주 많아지면 비복원 추출하고 복원 추출이 구분이 안 된다. 오케이? 100만 개가 있어. 10개를 뽑은 다음에 다시 넣는 거랑 뽑은 다음에 안 넣는 게 뭐 별로 의미가 없다고. 무한정 계속 나오고 있어. 공장이 계속 돌아가. 제품이 계속 나오고 있어. 10개를 뽑아서 조사한 다음에 다시 넣는 거랑 안 넣는 게 구분이 안 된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런 거 신경 안 써도 돼. 크기가 5인 표본 n이 5인 거야. 표본 평균 x바의 평균 EX바지. 분산 VX바를 구하래. 바라고 해서 바. 이거 어떻게 된다고? 얘랑 똑같다. 분산은 어떻게 된다고? 원래 분산 125를 뭘로 나눠준다고? 표본의 크기 5로 나눠준다 이런 얘기. 오케이? 그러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어떻게 되겠어? 표본 평균의 표준 편차는 표본 평균의 분산이 25니까 5 이렇게 되는 거야. 얘는 원래 표준 편차인 15를 루트 크기 어?
15 제곱이 아니에요.
이게 15의 제곱 아니야?
평균이 20.
미안. 평균 25네. 가운데라고 해놓고 25. 여기 25고. 그럼 이거는 아까 여기서 구한 건데 이거 아니야? 원래 분산 125고 5로 나누면 얘가 25가 아니구나. 어? 25 맞아? 그럼 이거는 이거의 루트인데. 아, 이게 15의 제곱 아니야? 15의 제곱이 몇이야? 225인가? 125는 뭐의 제곱이야?
없지 않아?
루트 들어가는 거야?
네.
아무튼 그거야. 오케이? 루트 5를 루트 125로 나눠주시면 되겠다. 이러면 되나? 어? 여기가 여기 아니면 이게 5 나와?
나오네, 그치? 어. 됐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공식 외워주시면 되겠다. 다음 한 페이지. 표본 평균의 표본, 아, 분포. 자, 모 평균이 m이고 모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모집단에서 크기가 n인 표본을 임의 추출할 때 다음이 성립한다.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따르면 모집단에서 평균을 여러 개 뽑아가지고 낸 표본 평균 x바들은, 이 표본 평균 x바는 여러 개인 거야. x바들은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정규분포가 평균이, 그러니까 x가 정규분포 m, 시그마 제곱을 따르면 크기 n인 표본 평균 x바들은 정규분포 m, 크기 n으로 여기 있는 걸 나눈 정규분포를 따르게 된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요거 공식이 있다. 이렇게 된다는 게 알려져 있다. 이러고 넘어가. 교과서에서. 증명 따위 하지 않아. 밑에 있는 개념 체크. 개념 체크, 저기, 뭐야, 정규분포. 이거 아니네, 이거네. 개념 체크. 정규분포 200, 40의 제곱을 따르는 모집단에서. 이거는 모집단이니까 이건 x야, x. x는 이거야, 이거야. 근데 크기가 100인 표본을, 아, n이 100이야. 오케이? 그럼 얘를 임의 추출할 때, 그러면 x바라고 하는 애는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모집단이 정규분포면 표본 평균들도 정규분포라고. 근데 얘가 평균은 뭐가 된다고? 원래 거랑 똑같다. 분산은 어떻게 된다고? 원래 거를 100으로 나눠줘야 된다. 원래 건 분산이 몇이야? 40의 제곱이니까 1600이지? 1600을 크기 100으로 나눠주면 16이 되지, 그치? 16이니까 여긴 4의 제곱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200이고요. 여기는 16 이렇게.